인오술 삼합의 완성, 든든한 조력자와 함께 명예와 재물을 거머쥐는 필승의 달. 개띠이신 분들은 이 영상 놓치지 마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6년 병오년의 진정한 시작을 알리는 입춘 절기가 드디어 우리 곁에 찾아왔습니다. 2월 4일부터 3월 4일까지 이어지는 경인월은 만물이 겨울의 침묵을 깨고 대지를 뚫고 솟아오르는 강력한 목의 생명력이 지배하는 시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주인공은 바로 충직함과 책임감의 상징인 개띠 여러분입니다. 개띠에게 이번 2월 경인월은 특별함을 넘어 전율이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2026년의 상징인 오화와 여러분의 기운인 술토, 그리고 이번 달의 기운인 인목이 한데 어우러져 인오술 화국의 대삼합을 완성하기 때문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삼합의 완성은 흩어져 있던 힘이 하나로 모여 거대한 목적을 달성하는 최상의 길조로 봅니다. 지난 1월 기축월의 축술령의 기운으로 인해 인간관계에서 시달리거나 속앓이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제 모든 걱정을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2월은 여러분을 돕겠다는 귀인들이 사방에서 나타나고 여러분의 자리가 드높아지는 명예로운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재물, 사업, 건강, 애정은 물론 각 나이별 상세 운세까지 방대한 분석을 통해 2월의 성공 로드맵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개띠 총운입니다. 2월 개띠의 총운은 거대한 연대와 목적 달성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경인월의 기운은 개띠에게 든든한 배경이 되어줍니다. 혼자서 끙끙 앓으며 처리하던 일들이 주변의 협력과 조언을 통해 순식간에 해결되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삼합의 기운은 나 혼자 잘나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팀워크와 신뢰를 바탕으로 더 큰 파이를 나누는 형국입니다. 이달은 특히 사회적인 활동 범위가 넓어지고 여러분의 목소리에 힘이 실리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신용이 빛을 발하며 중요한 모임이나 프로젝트의 중심 인물로 추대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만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마음이 조급해져 결론을 빨리 내리려 할 수 있으니 개띠 특유의 묵직한 인내심을 유지하며 상황을 관망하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움직인다면 여러분의 이름 석자가 널리 알려지는 영광스러운 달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4대 분야별 상세 운세입니다. 재물운은 귀인이 가져오는 정보가 곧 돈이 되는 달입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인 상승 곡선을 그리게 됩니다. 개띠에게 인목은 명예를 뜻하기도 하지만 삼합을 통해 화의 기운으로 변모하면서 문서상의 이득이나 권리금을 통한 수익을 강력하게 끌어옵니다.
특히 이달은 혼자 하는 투자보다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나 지인의 조언을 통해 들어오는 정보가 큰 수익으로 연결될 확률이 높으며 횡재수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자산가치 상승이 돋보이는 달이니 부동산이나 우량주 위주의 포트폴리오 정비에 아주 적기입니다. 나가는 지출 또한 주변의 도움으로 줄어드는 흐름이니 통장 잔고가 든든해질 것입니다. 사업 및 직장운은 최고의 팀워크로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시기입니다. 사업가나 직장인 모두에게 협력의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며 직장 내에서는 상사와 동료들이 여러분의 방패막이가 되어주고 여러분의 제안이 일사천리로 통과되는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사업을 운영하는 분들은 실력 있는 파트너를 만나 사업의 규모를 확장하거나 까다로운 계약 조건을 유리하게 이끌어낼 수 있는 운세입니다. 이달은 독단적인 결정보다는 회의와 소통을 통해 결론을 도출하십시오. 여러분의 겸손한 리더십이 조직 전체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결국은 더 큰 매출과 성과로 보답받게 될 것입니다. 건강운은 화기운의 과다로 인한 열성 질환 주의입니다. 건강운은 에너지가 너무 넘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경계해야 하며 삼합으로 불의 기운이 강해지면 혈압이 오르거나 안구 충혈 혹은 피부 트러블 같은 열성 질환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활동량이 급격히 늘어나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과도한 운동보다는 적절한 유산소 운동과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정신적으로는 흥분 상태가 지속되어 불면증이 올 수 있으니 잠들기 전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마음의 열기를 식혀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신뢰 위에 꽃피는 진실한 사랑입니다. 애정운은 더할 나위 없이 따뜻하고 견고합니다. 커플이나 부부는 서로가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아군임을 재확인하는 시기이며 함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며 전우애와 같은 깊은 사랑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싱글인 분들은 주변의 소개나 공적인 모임에서 아주 건실하고 신뢰감 있는 인연을 만날 운입니다. 화려함보다는 묵직한 진심을 가진 사람에게 마음이 끌리게 되며 이달에 시작되는 인연은 결혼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소중한 인연입니다. 솔직한 표현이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큰 열쇠입니다.
세 번째는 나이별 상세 운세입니다. 1. 1994년 갑술생. 사회적으로 자신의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주도권을 잡는 달입니다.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하여 성과급을 받거나 파격적인 대우로 스카우트 제의를 받을 수 있는 운세입니다. 재물운은 매우 길하여 내 집 마련을 위한 청약이나 대출 실행 등의 유리한 결과가 따릅니다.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스성 위험을 주의해야 하니 규칙적인 식사를 잊지 마십시오. 미혼이라면 양가 어른들께 인사를 드리는 등 관계가 공식화되는 흐름입니다. 2. 1982년 임술생. 인생의 허리 역할을 하며 명예와 실속을 동시에 챙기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뿌려놓은 인맥의 씨앗들이 귀인이 되어 돌아오니 인간관계의 즐거움을 만끽하게 됩니다. 사업적으로는 동업자와의 호흡이 완벽하여 매출이 급상승하는 기쁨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배우자와의 금전적 목표가 일치하여 자산 증식에 가속도가 붙는 달입니다. 건강은 하체 근력 관리에 신경 쓰시고 규칙적인 운동으로 활력을 유지하십시오. 3. 1970년 경술생. 조직의 장이나 리더로서 권위가 확고해지는 달입니다. 여러분의 중재 능력이 빛을 발하여 복잡한 갈등 상황을 깔끔하게 해결하고 존경을 받게 됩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문서 정리를 통해 자산 포트폴리오를 우량하게 재편하기에 좋습니다. 자녀의 취업이나 결혼 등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려와 집안의 웃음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건강은 혈관 건강을 정기적으로 체크하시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는 데 힘쓰십시오. 4. 1958년 무술생. 평화롭고 넉넉한 노후의 풍요를 만끽하는 시기입니다. 삼합의 기운이 신체적인 컨디션을 끌어올려주니 여행을 다니거나 취미 활동을 하기에 무리가 없습니다. 재물은 자손들의 효도와 연금 소득 등으로 부족함이 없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베푸는 미덕을 통해 더 큰 명예를 얻게 됩니다. 건강면에서는 안구 건강이나 치아 건강을 세심히 살펴야 하며 따뜻한 봄 기운을 느끼며 가까운 산을 찾는 것이 기운을 더욱 맑게 해줄 것입니다. 이제 영상 마무리입니다. 개띠 여러분, 2월 경인월은 여러분이 가진 충직함이라는 씨앗이 삼합이라는 거대한 숲을 이루어 결실을 맺는 찬란한 달입니다. 1월의 시련을 묵묵히 견뎌낸 여러분이기에 하늘이 내리는 이 보상이 더욱 값지게 느껴질 것입니다. 이번 달 가장 중요한 성공 비결은 함께하는 지혜입니다.
혼자 가기보다 함께 갈 때 더 멀리, 더 높이 갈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곁을 지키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그들과 함께 승리의 기쁨을 나누십시오. 2월의 뜨거운 삼합 에너지가 여러분의 2026년을 황금빛으로 물들일 것입니다. 개띠 여러분의 거침없는 도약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희망의 지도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정성 어린 댓글은 제가 더 깊은 운세의 바다를 탐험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2월의 주인공은 바로 신의와 정직의 상징 개띠 여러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